오늘 주식시장 상황 점검해 보겠습니다. 증시프리즘 박승완 기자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박 기자, 뭐 연일 연고점을 경신하더니 오늘 좀 하루 쉬어가는 모습입니다. 뭐 코스피, 코스닥 두 시장 모두 하락했네요.
맞습니다. 외국인이 등을 돌리면서 코스피, 코스닥 모두 부진한 하루를 보냈습니다. 오늘 외국인들은 각 시장에서 사천억 원, 이천삼백억 원을 순매도했는데요. 그나마 개인 투자자들의 순매수 덕분에 버텨준 모습입니다. 코스피는 장중 이천육백 선을 내줬지만 마감이 가까워지면서 하락폭을 줄였습니다. 코스닥 역시 개인이 이천오백억 원 넘게 사들이면서 소폭 내리면서 장을 마쳤고요. 대장주 삼성전자가 삼 거래일 연속 빠지면서 칠만 전자를 위협받았습니다. 어제 이십 퍼센트 가까이 뛰었던 에코프로 역시 오늘은 하락 마감했습니다.
네, 이게 최근 잘 나가던 증시가 이제 무너진 이유, 이 뜬금없는 캐나다 때문이죠.
맞습니다. 캐나다 중앙은행이 갑작스러운 금리 인상을 발표했죠. 자연스레 다가오는 FOMC를 바라보는 긴장감이 감돕니다. 그래서 이번 주제 단풍국이 갑자기 불붙은 삼성 화재로 잡았습니다.
네,
다시 불거진 긴축 우려에 미국 증시 역시 어제 기술주 위주로 내림세를 보였습니다. 연준이 금리를 동결할 것이라는 당초 시장 예상이 빗나갈 수 있었다는 걱정 때문이겠죠.
네.
금리 인상이 시장 전반에는 악재로 읽히지만 일부 종목에는 호재로 여겨집니다. 보험이나 금융업 쪽이 대표적인데요. 그중에서도 삼성화재는 오늘 오십이 주 최고가를 기록하며 장을 마쳤습니다. 손해보험 업종 가운데서도 가장 높은 상승률을 보인 거죠.
이 보험주가 이제 금리 상승기의 대표적인 이 수혜주로 꼽히긴 하죠. 최근 근데 상승세가 계속되고 있다고요.
맞습니다. 삼성화재는 앵커 말대로 오늘까지 사 거래일 연속 상승 마감했습니다. 올 초와 비교하면 이십사 퍼센트 넘게 오른 건데요. 원인 중 하나로는 실적 성장세가 꼽힙니다. 일 분기 당기 순이익이 지난해 같은 기간과 비교해 십칠 퍼센트 가까이 늘어난 것으로 파악됩니다. 새로운 회계 제도가 도입된 덕분인데 분기 기준 역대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이는 외국인들의 투심으로 이어졌습니다. 지난달 팔 일부터 오늘까지 외국인 투자자들은 삼성화재를 삼백오십억 원 넘게 사들인 것으로 파악됩니다. 같은 기간 기관과 개인이 모두 순매도한 것과는 대조적이죠. 배당 확대도 기대되는데 안영준 하나증권연구원은 배당금 증가를 가장 편안하게 기대해 볼 수 있을 것이라고 평가했습니다.
네, 전자는 빠지고 있는데 화재는 오르고 있군요. 근데 삼성전자, 삼성화재 강세에 웃고 있는 비상장사가 있다는데 그곳은 어딥니까?
예, 바로 국내 최대 종합보증업체 서울보증보험입니다.
네.
이는 이천이십 년 지역난방공사 이후로 십삼 년 만에 공기업 아이피오를 앞두고 있는데요.
음,
올해 시월 코스피 상장이 목표입니다. 다음 달 중순 상장 예비심사 신청서를 내면서 본격 절차에 들어갈 것으로 파악됩니다. 서울보증보험의 대표적인 비교 대상 기업이 바로 삼성화재입니다.
네.
삼성화재 주가가 오르면 덩달아서 높은 몸값을 받을 수 있다는 계산이 나오는 거죠.
음.
최근 시점에서 증권가가 평가하는 서울보증보험의 기업 가치는 최고 삼조 원 수준으로 파악되는데요. 시장 상황이 다만 관건입니다. 하반기 분위기에 따라서 프라임이 더 붙을 수 있을지 말지 여부가 여기에 바로 걸려 있는 거죠.
네, 상반기와는 달리 최근 아이피오 시장 상황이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오늘 시장에서 신규 종목 따상이 나왔죠?
네, 화장품 제조기업 마녀공장입니다. 오늘 음. 코스닥 거래를 시작한 마녀공장은 지난 이월 이십일 이노진 이후 네 달 만에 따상에 성공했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제 내 마녀의 날 마지막 따상으로 정했습니다. 오늘은 바로 주가지수, 개별 주식의 선물 옵션이 모두 끝나는 내 마녀의 날입니다. 이날이 바로 변동성이 심해지면서 주가가 보통 위협을 받는 날인데요.
네.
하지만 내 마녀는 달랐습니다. 오늘 거래는 공모가의 두 배인 삼만 이천 원으로 시작했는데요. 이후 오전장에서 이십 퍼센트 안팎의 상승률을 보이다가 오후 한 시 사십구 분께 상한가를 기록하면서 거래를 끝까지 마쳤습니다. 앞서 마녀공장은 기관 투자자들을 대상으로 한 수요 예측에서 천팔백 대 일의 경쟁률을 기록했습니다. 올해 공모주 중 가장 높은 수준인데요. 뒤이어 일반 투자자 대상의 청약에서는 오조 원이 넘는 증거금이 쏟아지면서 기대감을 높인 바 있죠. 아이피오 시장 전반에 훈풍으로 이어질 수 있을지 주목되는 상황입니다.
네, 앞으로 좀 지켜봐야 하겠지만 오랜만에 따상 소식이 매우 반갑습니다. 그런데 이번이 제도적으로는 이제 마지막 따상이라고요?
예, 이유는 가격 상한선이 오르기 때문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한국거래소는 오는 이십육 일부터 상장 당일 공모가의 최대 사백 퍼센트까지 가격 제한폭을 올릴 계획인데요.
네.
현재는 공모가의 이십육 퍼센트, 이백육십 퍼센트까지로 제한된 상황인데 이 천장을 높이겠다는 의미입니다. 거래 첫날 주가가 오르더라도 네 배에 달하는 급등세는 어려울 것이란 예상 때문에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 거죠. 당국은 제도를 바꾸는 이유 중 하나로 균형 가격 발견 기능을 내세웠습니다. 시장이 주가가 따상보다 비싸야 한다고 판단하면 이를 굳이 막지 않겠다는 의미죠. 이 역시 상장을 계획 중인 대어들에겐 호재로 평가됩니다. 앞서 살펴본 서울보증보험은 물론 예상 시가총액만 일조 원에 달하는 두산로보틱스가 내일 상장 예심을 청구할 예정이고요. 코스닥 대장주 에코프롬의 자회사 에코프로 머티리얼즈도 시장에 관심을 모으는 상황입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증시프리즘 박승완 기자였습니다.